안녕하십니까. 대구광역시장 권한대행 행정부시장 김정기입니다. 대구시가 지역 숙원사업으로 추진해온 대구농수산물도매시장 이전 사업이 11월 27일 기획재정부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 먼저 대구의 미래 발전과 유통혁신을 위한 초석 마련에 힘을 실어주신 정부의 관심과 지원에 감사드리며 특히 기획재정부 및 농림축산식품부 등 관계부처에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대구농수산물도매시장 이전 사업은 2032년 이전을 목표로 국비 1,004억 원 등 총사업비 4,460억 원을 투입하여 달성군 하빈면 일대 8만 4천 평 부지에 첨단 유통시스템을 갖춘 스마트 도매시장을 건립하는 사업으로 올해 1월부터 현장 실사, 심사평가, 관계부처 협의 등 예타 전과정을 치밀하게 준비해온 값진 결실입니다. 예타 결과입니다. 한국조세재정연구원 예타 결과 B/C 1.33, AHP 종합평가 0.647로 경제성뿐만 아니라 정책성, 지역 균형 발전 등 모든 면에서 기준치를 훨씬 상회하며 사업성과 타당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이러한 압도적인 예비 타당성 조사 결과는 대구 도매시장 이전의 시급성과 당위성, 사업 타당성을 완벽하게 입증하는 것으로 본격적인 사업 추진에 탄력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번 예비 타당성 조사 통과는 장기간 표류해온 지역의 대표적인 숙원 사업을 해결하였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대구 농수산물 도매시장은 연간 거래 규모가 1조 2천억 원에 달하는 한강 이남 최대 규모의 공영 도매시장으로서 1988년 개장 이후 37년간 지역 농수산물 유통의 중추적인 역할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시설 노후화와 물류 및 주차공간 부족 등으로 유통 종사자들의 지속적인 이전 요구가 있었고 인근 지역 주민들도 교통 혼잡, 악취 문제로 이전을 간절히 요청해 오는 등 도매시장 이전은 지역의 대표적인 숙원 사업이었습니다. 이번 예타 통과로 대구 도매시장이 안고 있는 문제점들을 일시에 해소하고 농수, 축산물 유통 환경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였습니다. 기대 효과입니다. 도매시장 이전 사업은 직간접 고용 유발 효과 5,698명, 생산 유발 효과 3,796억 원, 부가가치 유발 효과 1,663억 원으로 지역 경제에 큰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며 달성군 하빈면 일대 개발로 지역 균형 발전의 촉매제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교통기반 확충을 통해 접근성이 개선되고 대규모 유통, 물류 기능 등이 들어서면서 신규 일자리 증가와 상권 활성화로 서부권 전체 성장축에 새롭게 형성될 예정입니다. 또한 부지 확장과 물류 인프라 현대화를 통해 입하, 경매, 하역 효율이 크게 개선되고 저온 유통, 자동화 설비 도입으로 신선도가 높아져 연간 처리 가능 거래량이 대폭 향상될 것으로 전망되며 온라인 물류센터 등 첨단 유통, 물류시설 도입을 통해 지역을 넘어 전국적인 유통 거점으로 성장하고 중장기적으로는 전국 양대 도매시장 체계에 진입할 수준의 거래 규모와 경쟁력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향후 이전 건립 계획입니다. 대구시는 달성군 하빈면 일대 기존보다 2배 확장된 8만 4천 평 부지에 전국 최초로 도입하는 온라인 물류센터 등 현대화된 물류 시스템을 갖춘 첨단 도매시장을 본격적으로 건립할 계획입니다. 출하 물품 스케줄링, 반입 반송 차량 관제 등 물류 통합 관리 시스템을 마련하여 도매시장 내 물류 동선을 최적화하고 온라인 유통거래 급증 트렌드에 발맞추어 선별 가공, 소분 소포장, 택배 등 전처리가 가능한 온라인 물류센터를 운영하여 전국 단위 온라인 판매망을 확보함으로써 첨단 도매시장 기능 활성화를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내진 설계 및 방제 시스템 완비로 시장 전반의 안정성을 한 단계 높이고 첨단 저감시설 도입을 통한 환경오염 최소화 등 유통 현장의 안정성과 쾌적성을 대폭 강화하겠습니다. 예타 통과 후속 절차로서 그린벨트 해제, 도시관리계획 변경, 중앙투자심사, 토지보상 등 행정 절차를 신속히 이행하여 2032년 이전을 목표로 차질 없이 진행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시는 도매시장 이전과 관련하여 도매시장 유통종사자를 대상으로 수차례 간담회와 설명회를 개최하는 등 다방면으로 의견을 청취해왔고 앞으로도 이전 사업 전반에 걸쳐 도매시장의 실사용자인 유통종사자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할 계획입니다. 이번 도매시장 이전을 통해 유통종사자분들은 더 넓고 현대화된 물류 환경에서 효율적인 거래가 가능해지고 신선도 향상과 폐기율 감소로 실질적인 수익 개선 효과도 기대됩니다. 자동하역 안전시설 확충으로 노동 강도는 줄이고 근무 환경은 더욱 쾌적해질 것입니다. 다만 이전 사업이 도매시장 현대화와 물류 경쟁력 강화를 위해 꼭 필요한 과정이긴 하지만 유통 종사자 입장에서 기존의 경제활동 공간에 변화가 있으므로 이는 다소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대구시는 이러한 점을 충분히 이해하며 이전 추진 전 과정에서 불편함이 없도록 유통 종사자와 함께 도매시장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후적지 개발 방향입니다. 현재 매천동 도매시장 부지에 대해서도 지역 여건과 주민, 상권의 요구를 충분히 반영한 방향으로 개발해 나가겠습니다. 그동안 도매시장 운영으로 발생했던 교통 혼잡, 소음, 악취 문제 등이 해소되는 만큼 북구 주민이 체감할 수 있는 생활환경 개선을 최우선 가치로 삼겠습니다. 또한 지역 상권의 침체 우려를 반영하여 후적지를 단순한 공공시설이 아닌 주거, 상업, 문화, 녹지 기능이 결합된 복합 개발 구조로 계획하겠습니다 대구시는 후적지를 북구의 도시 경쟁력을 끌어올리는 핵심 성장 거점으로 만들기 위해 지역 개발 여건, 주변 상권, 주민 및 시장 종사자 의견, 전문가 의견 등을 반영한 마스터 플랜을 마련하여 단계적으로 개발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이전 시까지 현 도매시장의 안전관리 및 노후시설 보강을 통해 상인 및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이번 도매시장 이전 예타 통과는 단순한 인프라 이전이 아니라 유통 트렌드를 반영한 첨단 유통 시스템을 구축하여 미래 농수산 유통을 선도하고 명실상부한 전국 양대 농수산물 유통 허브로서 도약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대구 농수산물 도매시장 이전이 농수축산물 유통산업의 신성장 동력이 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